자, 2편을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9시라서 저도 마음이 조급해지네요. 그리고 여기 방에 밖에 시끄러울까봐 방문을 닫고 하는데 여기 환기가 잘 안 돼요. 와, 찜통이네요. 짧고 <laughs> 굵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공유한 거 보시면 이 내용을 좀 체크하시고요. 주식 매수 매도를 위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스터디용이에요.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내용은 좀 올라와 있으니까 체크하시고 그냥 차트 상황은 이렇게 했었는데 다시 한번 차트를 볼게요. 약간 그렇고요. 오늘 중간 배당 마지막 날에 삼성전자가 한번 쭉 올라왔었죠. 현물이 좀 올라왔었는데, 그러다 지금 장마판에 내려와 버렸어요. 약간 그 지수가 코스닥이 0.57% 빠졌고 코스피는 0.38% 빠진 거에 비해 좀 체감이 좀 안 좋으실 것 같은데, 일단은 지수 흐름상으로는 좀 버티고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 나오면 일단은 지수는 그나마 지수라도 좀 버텨야죠. 그죠? 지수마저 무너지면 그게 더 힘들 수가 있으니까. 하여간 월요일부터 좀 말씀드렸던 게 그 30일 날 미국 대중 제한 조치 있는 거하고 그 7월 4일이죠. 7월 4일 날 그 부분인데, 일단은 지금 가까이 있는 게 30일이 토요일이니까 주말에 일이 벌어지겠죠. 이게 지금 뉴스가 좀 있었는데요. 기사가 하여간 이것 때문에 지금 또 계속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시장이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조금 시장 흐름에 좀 순응을 하시고요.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제 생각에는 그 비중 조절 같아요. 시장 흐름 안 좋을 때 조금 현금을 좀 늘리고, 좀 시장이 좀 나아지면 조금 현금을 좀 투입하고, 그게 마음의 여유가 없고 현금의 여유가 없으면 이게 어마어마하게 조금씩 조금씩 그냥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 횡보하거나 이런 장세에 잠시 그 물타기 뭐 이렇게 해서 비중이 확 늘어버리면 어느 순간 이게 참 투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려요. 왜? 비중이 너무 커서 더 흔들리거든요, 나중에. 근데 특히나 근데 매번 겪는 거지만 저도 겪지만 매번 지나고 나서 그렇게 투매하고 나면 진바닥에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런 상황 겪지 않으시려면 일단은 그 현금 비중은 그 엄한 때 말고 잘 좀 더 나은 타이밍에 좀 현금 투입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물타기하고 추가 매수는 구분을 하셔야 돼요. 꼭 그러니까 물타기 추가 매수 아시죠? 물타기는 계획 없이 하는 거고, 추가 매수는 원래 하려던 계획이었어요. 좀 내려오면. 근데 그거는 그래서 원칙대로 한 건 추가 매수인데, 일단 <clears throat> 말이 좀 하는 김에 계속하죠. 잠시만요.
보통 우리가 주식하면 이게 싸다라고 그러죠. 싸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주식 차트가 막 있다가 이렇게 막 가다가 어느 순간 이게 멈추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를 하죠. 어느 순간 매수를 하는데, 저점이 아래에 뭐, 음봉인데, 아니, 하여간 있었고, 좀 올라오길래 샀어요. 예, 샀어요. 매수. 아, 싸다. 그래서 좀 올라오길래 아싸 이랬는데 주가가 내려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아, 더 싸다? 이러고 사시나? 그건 잘 모르겠고, 하여간 아, 싸다 1, 싸다 2, 좀 더 싸다, 아, 어느 순간 만땅 샀어요. <laughs> 웃을 일이 아닌데 잠시 멈추고, 웃을 일이 아닌데, 하여간 이게 왜 내가 겪는 일 같지? 하여간 만땅 됐는데, 어느 순간 여기부터가 이제 위험한 거죠. 바닥을 잡아야 되는데 이게 간당간당하죠. 그러다가 가다가 어느 순간 이게 쭉 내려와요. 이제 전에는 뭐 마이너스 10% 했던 게 비중 늘려서 마이너스 5% 뭐 이렇게 했더니 뭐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서 수익률을 줄였다, 손실률을 이랬는데, 전에는 뭐 5만원 잃던 게 10만원, 뭐 이때는 150만원 뭐 이렇게 돼버리면 감당이 안 돼요. 그죠? 특히 거기다가 그 신용 만땅 뭐 이러고 나면, 요즘에 그 진짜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30%다 보니까 그 신용으로 그 반대매매 나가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여러분들이 특히나 <clears throat> 조심하실 게, 이렇게 투매하고 쭉 음봉 떨어질 때 이런 데서 잡는데, 제일 조심하실 게 이제는 그 플러스 마이너스 30% 때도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이게 아래 꼬리를 못 달고 이렇게 종가가 끝나버리면 몇 번 이러고 나면, 한두 번만 이러고 나면 반대매매가 나와요. 반대매매. 감당이 안 된다니까요. 그럼 갭 하한가에 넣잖아요. 그죠? 일단은 반대매매가 하한가 들어가서 살 사람들 사면 조금 더 올라와서 시작을 하겠죠. 남들은 누군가는 이런 부분에서 시장이 다시 돌아설 때 일단은 반대매매 되면 갭하락 나오는 종목들을 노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누군가는. 그 사람들은 좋죠. 현금이 있으니까. 이렇게 매수해서 단기적으로라도 수익이 나잖아요. 확률적으로 좀 더 높은 자리에서. 그런데 누군가는 비중 조절을 잘못해서 이 상황이 돼버리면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싸다라는 기준을 잡으실 때 단지 가격 대비라고 싸다라는 기준을 잡으셨는지가 일단은 궁금하고, 그걸 다시 자기가 좀 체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게, 이 싸다라는 기준이 전에 10,000원짜리가 5,000원 된 것도 있겠죠? 5,000원 된 것도 있고, 그러면 여기가 3,000원이에요. 그럼 더 싸잖아요. 그죠? 그렇잖아요? 나 10,000원이 적정 가격이라 생각했는데, 와, 5,000원 됐어. 3,000원 됐어. 더 싸면 더 사야 되는데, 원래 시세는. 그죠?
적정 가격이 10,000원이라 생각했는데, 근데 잘 생각을 해보시면 저도 그랬지만 <clears throat> 적정 가격을 생각하기 아니라 단지 차트상에서 그리고 가격상에서 상대적인 비교를 했을 때 10만원짜리가 5,000원 됐으니까 싸다라고 느끼는 경우들이 7, 80%는 되는 것 같아요. 비중상으로 따져보면. 그죠? 그러면 여기, 그럼 결론은 내가 여기 샀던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싸다라는 기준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싸다가 아니라 저점을 잡는다 생각했기 때문에 산 거죠. 제 생각엔. 근데 여기 저점에서 살짝 올라온 상태에서 아, 10만, 만원짜리가 5,000원 됐고 저점도 잡은 것 같고 아, 싸다. 이 기준이 됐는데, 그럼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기준으로 싸다는 기준을 잡아서 매수를 하셨으면 그럼 원칙을 어떻게 지키셔야 되냐면 이 싸다라는 기준 아닌 그 기준선이 여기잖아요. 근데 여기 내려가는데 왜 더 사요? 그럼 그게 매수할 때랑 매수하고 나서 생각이 바뀌어요. 매수할 때 생각을 잊어버려요. 저도 기록을 하고 매매 일지를 쓰고 뭘 하고 이런 어떤 기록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저도 그랬지만 잊어버려요. 좋은 거는 또 기억을 하고 또 장황하게 되는데, 계좌 수익률이 있는데 실제로 어떤 종목을 뭐 10개나 뭐 10개 정도 있다 그래요. 근데 한두 개 막 30%, 50% 벌었어요. 100%. 와, 좋다. 그러죠. 그래서 아, 난 소질이 있나 봐. 그런데 다른 것들은 막 5%, 3% 이렇게 잃었어요. 마이너스를. 그래서 야, 난 한 방에 있어. 10%, 30% 이렇게 버니까. 그리고 10개 중에 8개, 8개는 10%, 30%는 아니라도 수익이 나요. 그래서 자기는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한번 계좌 수익을 보시면 계좌 수익이 마이너스인 경우가 있어요. 그럼 잘하고 계신 게 아닌 거죠. 그죠? 근데 가끔 저도 그랬지만 착각을 많이 해요. 10개 중에 8개 확률은 높지만 매번 당하는 게 이렇게 짧게 짧게는 먹다가 어느 순간 와, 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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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비중이 커진 상태에서 막 마이너스 5%, 10%가 계좌 손실로는 크거든요. 큰 데미지고, 기껏 30%, 20% 뭐 이렇게 먹는 것들은 계좌 비중에서 뭐 10%, 5% 이것도 안 되니 실제로 계좌 수익에 플러스 되는 금액은 작고 뭐 10만 원 벌었어요. 100만 원 까먹으면 이게 뭐 하자는 거예요. 그죠? 아, 제가 화냈나요? <laughs> 화내는 거 아닌데, 아, 그냥, 그죠? 저도 그러니까, 가끔씩, 그죠? 짤짤짤짤짤 해서 벌어서, <laughs> 홀라당, 예, 그죠? 다 겪는 일이니까, 뭐, 누구나. 다 그래요. 그래서 무서워요. 하여간, 예, 그냥 잠시 좀 떠들었고요. 아, 축구 봐야 되는데. 하여간 <laughs> 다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결론은 그냥 우리의 소원은 원금 회복이 아니에요. 주식 투자를 하면서 그러지 맙시다. 저도 다짐을 하는 거예요. 그러지 맙시다. 그러려면 리스크 관리를 제일 먼저 배워야 되고 자기 계좌 수익을 지킬 줄 알아야 돼요. 종목에 대한 수익에 너무 치중하지 마시고요. 계좌 수익에 좀 치중하셨으면 좋겠어요. 하여간 그렇고요. 자, 시장 현황하다가 그렇네요. 하여간 내용을 좀 이건 올려드릴 테니까 블로그하고 제 카페에다가 링크랑 올려드릴 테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유를 누구한테 주지 마세요. 공부가 안 돼요. 그렇게 받아서 하시는 분들은 아, 근데 누가 편하게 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공짜로 뭐 받는 것 편하긴 한데 왜 공짜 받으면 다 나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꽁돈들. 그런 경우처럼 배움의 길은 저는 뭘 배울 때 어렵게 배워야지 기억에 남지 자기가 정리하고 아 이거 어떻게 풀지? 아, 이래야 해결이 되지. 문제집 막 풀다가 아 모르겠다. 정답 봐야겠다. 아 이렇게 풀면 되네. 근데 그때는 끄덕끄덕 하지만 못 풀죠. 그 다음에 그죠? <laughs> 아, 그래요? 네, 똑같은 것 같아요. 공부가. 정답을 먼저 보고 이렇게 수월하게 하면 그냥 아 끄덕끄덕 자기 노력 없이 되는 것들은 쉽게 나가요. 그때는 뭐 자기가 기억하고 이해했다고 하지만 이해를 한 게 아니라 그냥 한번 들어왔다가 그냥 스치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자기가 자기 노력에 가해지고 자기 생각이 가해져야 공부가 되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어렵고 여러분들도 뭐 누구는 아, 난 하나도 돼 있는 게 없어서 어렵다는데 다 마찬가지죠. 맨땅에 헤딩이고. 근데 어려워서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자기가 안 된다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하겠다는 생각으로 해야 되는 거죠. 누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닌데, 그죠? 자기가 본인이 먼저 아, 난 안 돼, 어려워서. 근데 주식 투자를 해요. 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 근데 공부는 어려운데, 아, 근데 주식 투자를 해요, 계속. 아, 근데 자꾸 우리의 소원은 그 원금 회복 이런 식이 반복되면 주식을 그만하시는 게 맞아요. 제 생각은. 하여간 패가망신해요. 제가 주위에 옛날에, 지금은 아니고 옛날에 회사의 사람 중에도 가까이서 그런 분을 봐가지고 <clears throat> 신혼부부, 그죠? 신혼이었는데 전세값 그걸 대출 받아가지고 주식에 했다가 그냥 말아먹어가지고. 그니까 참 그러지 말자고요. 하여간 시장 현황, 예, 오늘 좀 준비가 좀 덜 됐어요. 내용을 좀 여기 올려드릴 테니까 내용을 체크해 보시고요. 관심종목 스토리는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봤어요. 그냥 나름대로 그냥, 그러니까 한번 내용을 좀 보시고요. 포인트 부분들, 와이아이케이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서 좀 했고, 리스크나 이런 부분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수 매도를 위한 추천이 아니에요. 공부를 하고 추적을 좀 해서 아 이런 스토리가 어디가 문제가 되고 아 어디서 이런 부분들은 아 좀 좋은 결말을 말 수도 있겠구나, 그런 시행착오를 겪으려고 특히 단기로 보고 그냥 잠깐 잠깐 보는 것들은 저기 투자 아이디어에서 제가 생각이 나는 것들은 말씀을 드리고, 여기는 좀 길게 보는 아이디어들이에요. 관심종목 스토리는. 그래서 단기로 뭐 쭉 올라가고 하는 걸 바래서 보는 게 아니니까 그거는 유념을 하시고요. 제가 생각하는 스토리대로 짜서 그 기간에 제가 생각하는 주가에 안 와 있으면 그 투자 아이디어가 훼손되는 거니까 여기서 빠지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아니면 제가 생각했던 아이디어에서 내 생각이 틀렸네 하는 상황이 되면 빼버리는 거죠. 그게 주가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올라가 있든지 내려가 있든지 간에, 하여간 그런 관점으로 그냥 스토리 차원으로 보는 거니까 그렇게 좀, 예, 유념해서 좀 생각을 하시고요. 하여간 아이씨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케이맥 이거 내용을 제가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이거 금방 하겠지 했는데 오늘 진짜 아우 허리가 아팠네. 하여간 <laughs> 별게 아닌데 힘들었어요. 하여간 일단은 지금 보고 있는 관심 종목은 이 스토리를 대충 좀 만들었으니까 보시고 나중에 또 제가 또 추가할 일이나 이렇게 뭐 업데이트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안 쓰고 이제 그 제가 그러면 이걸 <laughs> 공유하면 그러신 분들이 또 있어요. 방송을 안 보고 그냥 이것만 봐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여기에 뭐 코멘트는 안 해도 저 아까 칠판처럼 여기다 써가지고 뭐 얘기하는 내용도 있고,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또 여기 써 있는 게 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 혹시라도 댓글 다시면 제가 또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예, 그래요. 제가 그리고 방송을 좀 짧게 할게요. 저도 힘들어요. <laughs> 오늘은 이거 다시 뭐 세팅하고 하느라 또 얘기가 길어졌고, 축구 봐야 되는데 하여간, 예, 그래갖고 지금 그래서 보면 이 리스크 있고 차트 있고 진행 상황이 있는데요. 진행상황 보시면 지금 관점에서 1차 관심 들어간 것들도 있어요. 1차 관심 이렇게 들어간 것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냥 보기만 하고 1차 관심 안 들어간 것들이 있어요. 진행상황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들어갔네. 왜 들어갔지? 하여간 들어갔네. <laughs> 얘도 들어갔고, 해성디에스는 바닥에서 봤다가 지금은 아니에요. 예, 여기 보면 2분기 실적 발표 후에 실적과 주가 흐름 관찰 후에 관심 가져도 되는지 결정을 그때 봐서, 이게 말씀드렸지만 참 해성디에스도 말씀을 드렸죠. 이거 수급이 한번 쭉 올라왔다고 올라오면서 했는데 6월 펀드 성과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 하는 얘기를 듣고 저도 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공감이 가고, 오늘 지금 제가 귀찮아서 그냥 와이솔 한번 보세요. 와이솔도 한번 쭉 올라왔어요. 이게 뭔 호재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수급이 확 올라왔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이런 종목들이 많을 수도 있겠다. 근데 나중에 다칠 수 있다는 거, 괜히 기관 수급 오예 이러고 막 따라가다가 당할 수 있다는 거. 7월에 우리 선물 옵션 만기돼 가지고 그 다음에 한번 변동성이 확 잘못하면 반대로 나올 때 있죠. 그럼 당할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요.
유념을 하자고요. 하여간 마이크로프랜드도 얘는 계속 보는데 주가는 내려와요. 근데 전 일단은 좋게 봐요. 이거 좀 부연 설명을 좀 해드리면 저는 좋게 보는 게 그냥 그 관점이에요. <clears throat> 지금 얘가 마이크로프랜드도 삼성의 비중이 되게 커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99.9, 99.9가 그죠? 거의 100%. 근데 지금 중국 칭화유니 쪽으로 매출이 4분기부터 시작하는 얘네 양산을 시작한 본격적으로 돌아가는 건 내년부터겠죠? 저거는 지금 제가 적어놓은 거는 대충 이게 3월 달에 주총대회 때 있던 내용을 발췌한 거니까 그냥 근거 없는 내용을 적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어차피 근데 회사에서는 좋은 내용을 써야 되니까 좀 좋게 볼 수도 있겠죠. 저게 안 맞을 수도. 하여간 하지만 내용은 오픈된 내용이니까 하여간 그렇고요. <clears throat> 근데 본격적인 거는 내년이니까 양산에 들어갈 때 그럼 내년에 실적이 좀 반영이 됐는데, 그러면 어차피 그 주가라는 게 좀 더 그 실적이 반영되기 전에 미리 반영했다가 잠깐, 이거 좀 잠깐 합시다. 그냥 예로서 요걸 가지고 보자고요. 이게 지금 지스마트 글로벌인데요. 예, 지금 PER가 환산하면 14예요. 14. 그렇게 크게, 크게 높은 건 아니죠. 10, 보통 10보다는 위지만 아닌데, 보면 PER band 보시면 이게 여기가 37, 그러니까 37, 16년도 37 막 이렇게 올라가 있죠. 그죠? PER band가. PER band 올라가다가 PER가 그죠? 오늘 지금 14까지 내려왔어요. 14까지. 전에는 그 37, 뭐 40 뭐 이렇게 봤던 게 14 내려왔으니까 와 싸다. 이게 아니죠. 땡겨 받은 거예요. 땡겨 받은 거, 그죠? 이때 실적이 나와서 14나 10 아니면 뭐 15 뭐 이렇게 받을 PER를 미리 생각을 해서 지금 주가가 먼저 반응을 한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온 거니까 실제로 우리가 자꾸 투자를 할 때 자꾸 잘못하는 게 그런 거, 아이고 뭐지, 아이고, 그러냐. 예, 그런 것 같아요. 그 PER에 지금 PER가 너무 높다. 현재 PER. 야, 지금 PER 너무 싸다. 지금의 관점으로 자꾸 보시는데 지금의 관점으로 보지 마시고요. 그게 성장성이 있는지를 보시고, 지금 이제 실적이 다 반영돼서 PER가 낮아지면 예전에 생각하기에 우리 PEG라고 하죠. PEG. PER분의 EPS 증가율. 예, 그러니까 성장성으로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전에 PER가 40이었지만 내년에 뭐 100% 뭐 이렇게 성장한다 치면, 원래는 뭐 5년 PER 뭐 이렇게 쓴다고 하지만 하여간 뭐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하면 그 뭐 0.5 이렇게 되는 거죠. 1 이하 되면 수치가 좋다고 보는 거니까. 근데 지금 PER가 만약에 10이에요. 10인데 내년 성장이 5%예요. 예, 그러면 PER는 2가, 2, 아니 PER가 아니 PEG는 2가 되겠죠. 2. 1이 1보다 작지 않은 큰 값이니까 성장성이 둔화가 되면 그만큼 저평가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종목 보실 때 너무 현재 PER에 너무 기대해서 보시지 마시고요. 얘도 저는 좀 그걸 이제 받을 때가 이제 가까워 오는데, 그게 저는 2분기 실적 발표 후가 될지 아니면 3분기, 4분기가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주가도 반응을 안 하고. 그래서 일단은 그 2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하지만 전년 동기 대비 좀 절반 이하로 떨어져요. 작년 2분기 실적을 보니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실적에 대한 그 부분이 좀 메리트가 좀 모멘텀이 없으니까 실적 발표 후에 주가 흐름을 좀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내년에 대한 레포트에도 나왔듯이 내년에 대한 성장성이 좀씩 부각되는지 좀 보시고, 또 까먹을 뻔했다. <clears throat> 지금 제가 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지금 그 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금은 공급이 부족하죠, 그죠? 공급 부족. 공급이 부족, capa를 안 늘리죠? capa를 안 늘리다 보니까 가격이 올라와요, 그죠? 반도체 가격이 올라와서, 그래서 수익성이 참 좋죠. 예, 지금은. 근데 이제 중국도 오고 하면서 이제 반도체에 대해서 자꾸 안 좋은 얘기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저런 소모성 부품 같은 경우는 지금은 공급 부족이라서 이런 상황이지만 여기저기 이제 capa를 늘리고 중국도 capa를 늘리고 막 이러면 뭐 예를 들어 삼성전자가 이제 가격에 경쟁력이 있다가 어느 순간 얘네들도 오네 그러면 옛날에 치킨 게임 하듯이 이제는 물량 공세를 좀 하겠죠. 아니면 94단 뭐 해가지고 미세화 공정을 하든가, 하여간 물량도 늘면서 원가 경쟁을 하게 되겠죠. 제 생각은 그래요. 원가 경쟁을 하게 되면 원가를 더 낮출 수 있으면 다른 진입하는 애들은 수율이 잘 안 나오거나 그 원가 개선을 할 수 있는 그 기술이 없으면 얘네들 같은 경우는 좀 또 쇠퇴하겠죠. 그런 부분들로 이제 경쟁자들을 이제 쳐내려고 하겠죠. 그러면 제 생각은 삼성에서도 물량을 공급되고 중국에서도 일단 뭐 어느 정도 시장에서 들어와서 좀 경쟁하려고 물량을 공급하고 하다 보면 거기서 들어온 소모성 부품이나 소모성 재료들, 원재료들은 이런 것들은 좀 더 좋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대신 여기서도 삼성에서도 그렇고 만약에 뭐 마이크로프랜드를 예를 들면 우리가 너네한테 물량을 더 많이 줄 테니까 단가 좀 깎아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어차피 마이크로프랜드 같은 경우는 그 고정비가 저기도 써 있어요. 내용은 써 있으니까 보시면 고정비가 좀 큰 기업이라서 실제로 매출이 좀 늘어나면 이 매출 대비 고정비 비용이 늘어나는 비율이 좀 각도가 좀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익성이 좀 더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로 따져보면 일단은 삼성전자에서 벗어나서 중국향으로 나가는 게 좀 본격화가 되면 지금 받는 그 저평가 부분은 어차피 삼성전자에 집중된 99.9 이것 때문에도 그러니까 중국향이 좀 확인이 되고 여기에도 매출이 되면 특히나 삼성전자에서 받는 거는 어떨지 저도 잘 몰라요. 하지만 얘기했듯이 주거래처이기 때문에 주거래처들 보통 우리들 그냥 일상적으로 사회에서 나와서 생각을 해보면 주거래처에서 물량을 많이 주면 많이 깎아주잖아요. 그죠? 할인해주고 주고객이니까 얘네가 빠져버리면 그죠? 죽어요. 도산해버려요. 그죠? 일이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단가를 얘네들이 인하하되 물량이 들어온다면 아까 얘기했지만 그 매출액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고 플러스로 이제 중국이 있다는 거죠. 중국 시장이. 중국 시장. 그리고 다른 걸 또 뭐가 있는데 그거는 지금 현재 매출액 대비 얼마나 좀 그 매출이 반영이 되고 수익성이 반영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건 나중에 따져봐야겠죠. 뭐 5G 관련해서 무슨 부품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그거는 내용을 좀 보시고요. 하여간 지금은 가격 기준에서 이제는 공급 위주로 간다고 치면 이런 프로브 카드처럼 소모성 부품 부분은 좀 좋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코멘트도 써놨지만 EUV가 좀 도입이 되죠. ASML인가요? 아, 헷갈리다. 하여간 요즘에 삼성전자도 그 공정을 좀 바꾼다 그러죠. EUV? 맞나? 하여간 <laughs> 아니 모르겠다. 자, 그리고 하여간 그러면 근데 이 얘네들이 3D MEMS 근데 본딩하고 있고 기술이 probe가 근데 본딩 같은 경우는 이제 미세화가 되거나 EUV로 넘어가면 근데 모르겠어요. 저도 깊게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이 회사 뭐 얘기하는 거 보면 얘네들은 본딩 기술로는 이 EUV 공정으로 넘어갈 수가 없다 그러죠. 어차피 하여간 그러면 자기네들로 이제 EUV 공정으로 넘어가도 자기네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니까 그렇다고 하면 좀 이제 계속 지켜볼 요지는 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적 분석으로도 차트가 저점을 안 잡고 기본적 분석을 좀 일단은 바탕으로 해서 봐도 뭐 모멘텀이 없어요. 아직까지 2분기에 대한 모멘텀도 없고 그럼 하반기하고 내년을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시간이 좀 있어서 그런지 반영이 안 되는 거겠죠. 그리고 중국에 대한 부분이 이제 조금씩 더 얘기가 되고 실제로 이제 시험 양산되고 이제 얘기가 나오는 계절이 되면 조금씩 이제 모멘텀 받지 않을까 싶고, 하나 또 얘네가 이제 공장을 이전했잖아요. 그죠? 뭐 4월 건물 완공 뭐 이러는데 저는 확인을 한 건 아니니까 모르겠고, 하여간 6월 어쩌고저쩌고 그랬는데 제가 알기로는 마산 거기 단지가 그 준공식이 11월로 알고 있어요. 실제로 뭐 11월로 하고, 근데 대신 돌리진 못하겠죠. 보면 여기도 캐파가 지금 27년 기준 750억 캐파인데, 예, 올해 매출 가능하더라. 좀 매출이 그 정도 안 넘어가잖아요. 508억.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고정비 얘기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하여간 공장 완공 시에 1200억인데 여기는 이제 삼성이 투자해서 물량이 늘어나는 부분하고 그 중국 칭화유니 쪽, 그러니까 폼 팩터가 1차 벤더고 어차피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지만 얘네들 2차 벤더로 들어가는데, 뭐 그래도 대신 지금 기대하는 건 저기에 물량이 좀 삼성전자보다 작을 수는 있어도 지금 시작하는 단계에 좀 많이 작을 수는 있어도 점차 내년엔 물량이 좀 늘어날 테고 단가 부분이 삼성전자보다는 좋을 것이다 라는 부분으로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마 좀 꾸준히 좀 관찰은 필요하다. 근데 지금은 삼은 많이 좀 아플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요건 그 방송 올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료를 블로그하고 거기다 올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이 자료는 계속 제가 남기기가, 이거는 뭐 아니고 이렇게 좀, 이거는 어제 거고. 하여간 자료는 중간중간 없어질 수가 있어요. 몇 개는 사라질 수가. 왜냐하면 이 파일이 좀 늘어나면 제가 원노트 프로그램을 쓰는데 얘가 좀 버벅대게 메모리를 많이, 많이 잡아먹어서, 그래서 며칠 후에 그 지나간 자료는 좀 삭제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른 문제가 좀 있거나 하는 그런 소지가 있으면 또 그건 그때 가서 또 봐야겠지만, 지금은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되시거나 좀 하시다면 일단은 계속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제가 봐도 보탬이 될 내용도 없고 도움도 안 되시나 보다 하면 접을 수 있어요. 이거 협박이 아니라 <laughs> 진짜로, 진짜로. 하여간 그렇습니다. 방송 마치고요. 축구 화이팅 합시다. 예.